화려한 세컨드 인생 이막. 여러분들 결혼식 날 들었던 주례사 기억나십니까? 그때 많은 분들 앞에서 약속했던 그대로 잘 살고 계십니까? 아니, 아니면 벌써 다 잊었습니까?
네, 이 부부의 마음속에 평생 잊을 수 없는 말이 바로 주례사라고 하는데요. 부장님 진짜 그런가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재취업 노하우에서는요, 두 사람을 가족으로 만들어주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는 의미 있는 직업이죠. 전문 주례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 늘 다양한 재취업 소식과 취업 노하우를 알려주시는 대한은퇴자협회 주명룡 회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회장님도 가끔씩 주례사 하십니까?
제가 뉴욕에 살 적에는요, 한, 한 이십 번 정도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음.
예, 뉴욕에서, 뉴욕에서 한인회장, 뉴욕 한인회장 하셨을 때, 네.
한국, 예. 한인회장 할 적이니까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 와서는 뭐 인기가 없는 모양이에요.
예. 네.
부르질 않습니다.
아니, 왜 그러세요? 은퇴자협회 회장님이신데.
<laughs> 워낙 여기 서울이 뭐 많은 분들이 있으니까 은퇴자 협회장을 부르는데 부담이 가는 모양이죠.
네. 예. 예.
<laughs> 네.
<laughs> 요즘 주례 놓으면 어떤 주례사가 아주 명주례사입니까? 혹시 기억나는 주례사 계세요?
오, 아마 제일 짧은 거?
<laughs>
음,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간단 명료한 거? 예.
간단합니다.
오래 말하지 않는 거.
<laughs> 예.
예.
네.
어떤 사람은 당, 당신이 생각하던 반대로만 살아라. 그러면 최고 잘 살 것이다. 이런 주례사도 있다고 하는데.
아, 주례를 할 적이요?
주례를 할 적에.
네. 지금까지
<laughs>
<laughs> 아마 그렇죠.
살아왔던 것과 반대로만 살면.
예.
잘못 살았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전문 주례사 소식 오늘 말씀해 주실 텐데요.
예.
조금 이따가 어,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고
예.
네.
이번 주 어, 재취업 어, 소식부터 좀 전해 주십시오.
예. 우선 그 시니어 인턴십이라고 있는데요.
네.
어, 시니어 인턴십은 그 청년층 인턴십에서도 많이 들으셨겠습니다만은 종, 정부에서는 그 중장년층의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시니어, 시니어 인턴십이라는 걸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에, 고용노동부 산하 전직지원센터에서 서울시와 함께
네.
음.
네.
에, 오십 대 백 명, 또
네.
네.
육십 대 백 명, 이렇게 해서 이백 명을 선출하는 그 채용 공고를 냈습니다.
이백 명이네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일 차는 십이월 삼십일일 날 전형하고 또 이 차는 일월 십오일, 일월 삼십일일 이렇게 삼 차 전형까지 있는데요.
네. 예.
네.
전직지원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예.
네.
입사 지원을 하시길 바랍니다.
예.
어, 네.
전화번호도 있네요.
예, 오십 대 백 명, 어, 육십 대 백 명을 뽑는데요.
네. 뭐, 백 명이고요.
어, 전직지원센터 삼육팔에 이천삼백
그리고
서울, 네.
번으로 어, 알아보시면
네.
예.
됩니다.
내년 일월 말까지니까 기간도 기네요.
그렇죠. 삼십팔 일간이니까요.
네.
시간이 많은데 아무래도 일 차 이달 말 거에 많이들 몰리겠죠.
네.
회장님, 저도 이번에 재취업 소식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어,
전해주셔야죠. 예.
네, 부장님이 준비하신 건데요.
제 명, 퇴직 후 제이의 인생 설계 박람회 이공일이라는 게 서울 무역전시장 세택이라고 그러죠.
네.
어, 지하철 삼 호선 학여울역에 있는 것입니다. 내용은 재취업 일자리, 귀농귀촌 정보를 제공하는 박람회가 열린다고 하니까 한번 찾아보십시오.
네. 네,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니까요.
네.
삼 일 동안인데, 네, 그렇습니다.
예, 다음 주군요. 네.
요즘 귀농귀촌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 되겠어요.
그렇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이제 주제는요, 전문 주례사잖아요.
예.
전문 주례사, 그냥 얼핏 듣기에는 주례를 열심히 다니시는 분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좀 얘기해 주시죠.
그렇죠. 예. 주례 우리가 쉽죠. 근데 거기에 의미를 부과할 것 같으면은요, 어, 결혼을 앞두고 주례를 준비하지 못한 그 신랑 신부들이
음, 네.
네.
에, 결혼 예식을 맡아서 진행하게 하는 사람을 전문 주례사라고 하죠.
네.
네.
어, 전문 주례사는 결혼식을 산만하지 않게 원만하게 진행시키면서 또 청중들, 그 나와 있는
네. 네. 네.
음.
그 하객들이라고 하나요?
네.
하객들에게 또 어떤 그 지루하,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끌어가면서 사회자와 서로
지루하지 않게, 예. 그래서, 네.
음.
협조하에 에, 결혼 예식 절차를 원만하게 이렇게 진행해가는 것이 주례 전문사죠.
예. 네. 예.
네.
보통은 학교 선생님이나 뭐 가까이 그 학교 직장 그
네.
네, 네, 네.
상사님이나 이런 게 부탁하는 경우가 많은데 막상 구하기 어려운 분들이 꽤 있으신 모양이죠.
예. 그렇죠. 우선 그 학교 은사님들 또 유명한 분들 평소에 알던 분들을 이렇게 부탁을 하려고 하면 되게 그런 분들이 바쁩니다.
네. 예. 네. 네. <laughs> 아.
<laughs> 되게 바쁘고 또 이 아는 분들에게 부탁을 했을 적에 솔직히 경제적인 부담도 듭니다.
네. 아, 그냥 또 지나갈 수 있으니까.
예, 끝났는데 어, 뭐 양복 한번 해드려야 되나 뭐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거든요.
네. <laughs> 예.
그래서 아, 이 맞춤 주례, 내가 원하는 주례는 이렇게
네.
음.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십시오.
예.
또 절차를 이렇게 해주십시오.
네.
네.
이런 그, 그 신식 스타일 젊은이들에게 맞으면서 경비도 솔직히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네.
어,
음, 네.
아.
이런 면에서 주례, 전문 주례의 그 요구가 많이 늘고 있죠.
아.
사실 저는 주례사 하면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라는 말이 가장 먼저
네.
그렇죠.
기억에 남거든요.
예.
네.
요즘에는 어떤 말이 유행하나요?
검은 머리 팥불이 검은 머리가 대머리가 되도록 살아라 이런 얘기를 한다고 그러는데요. 뭐 주례사를 예를 들 것 같으면은 이런 얘기가 인기를 끈다고 합니다. 아, 사랑이라는 것은, 결혼이라는 것은 석 달간을 사랑하고 삼 년을 싸우고
네. 네.
음.
삼십 년간을 참고 지내는 것이다.
아.
뭐 이런 주례사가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싸우되 서로 상처 주는 말을 하지 말아라.
예.
음.
그리고 나이 먹어가면서 애형은 변해돼 마음은 변치 말아라.
네. 예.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요.
예.
아무래도 주례는 요새 그 신젊은이들에게 맞는 그 고리타분하지 않은 그런 얘기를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요새는 그 다문화 그 부부들이 늘기 때문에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 주례 초기에 한마디라도 외국어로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네. 예.
음.
능력을 갖추면 좋겠죠.
예.
어.
뭐라고 해야 됩니까? 영어로. Good morning 해야 됩니까?
<laughs>
<laughs>
우선 신사숙녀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야 되죠.
아,
아, 그렇습니까?
이렇게 시작을 해야죠.
그러면 아무래도 이 전문 주례사 하시는 분들이 외국어를 잘하면 더 좋겠어요.
그렇죠. 우리 협회 그런 요구가 가끔 와요. 저희 협회 타오름 주례단이라는 게 있는데 외국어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네.
하면 이제 그분들이 이제 선출돼서 나가죠.
예. 아, 그렇습니까?
음, 네. 근데 전문 주례사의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분들한테 가장 잘 맞을까요?
우선 그 학력, 고학력이 좋죠.
네. 음.
고학력이면서 어, 그 예전에 직장이 괜찮으면 좋죠.
네.
이를테면 뭐 고위 공직자랬다든지
음.
예.
공무원이랬다든지 학교장 출신이라든지 뭐 기업체의 임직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더 좋죠.
예. 임직원, 네.
그렇지만 그러면서도 덕망이 있고 또 어떤 그 너그러움이 배어 있는
네. 네.
네.
네.
좀 그 풍채가 좋은 이런 분들을 사진에서 보고들 이렇게.
풍채 좋고.
어, 저 딱 들으니까 생각나는 분이 있습니다.
네.
저희 김 부장님이요.
네.
우리 김광현 부장님은요, 아마 조금 더, 지금 아직 젊으신데 조금
<laughs> 예. 예.
네.
더 있으면 주례 요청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은요, 요새는 그 옛날에 그 학교장 출신이나 이런 것보다도 어떤 그 외교관 출신 또는 그 신뢰가 가는
예. 예. 네. 네.
음.
언론인 출신을 많이 찾거든요.
예.
아마 인기가 많이, 예, 주례를 많이 날 것입니다.
그 주례사, 주례사, 주례사 자격증 어디서 땁니까?
주례사 자격증은 꼭 국가, <laughs> 네, 국가공인 자격증은 없고요.
좀 당장 내일 당장 가야 되겠네. <laughs> 자격증 없습니까?
네.
없어요.
예.
없고 그냥 지금 하셔도 되는데 이제 좀 다듬어야 되겠죠.
네.
음.
그래서 그 전문 주례인 협회나 저희 같은 민간 단체에서 모집을 합니다.
네. 네.
음.
아, 모집을 하면 우선 선발 시에 면접을 걸치면서 서류상의 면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용모 테스트 이런 거 합니다. 그러면서 약 이십 시간에 걸친 그런 교육을 받게 되죠.
네.
교육 내용을 볼 것 같으면 뭐 결혼 의식 절차라든지 이미지 메이킹, 무슨 스피치라든지 또 혼례의 그 전, 그 예전 그 의식 같은 거를 이렇게 배우면서
네. 음.
네.
실질적으로 예식장에 따라가 가지고 주례 실습까지 합니다.
네.
예.
어.
보수는 좀 줍니까? 갑자기 관심이 확 높아졌습니다. <laughs> 보수는 좀 있습니까?
보수가 요새 이제 경쟁이 치열한데요.
네.
어, 보수 공짜는 없죠. <laughs> 보수 대개 일회 이제 출장을 가시게 되면 어, 십만 원 내가 됩니다.
네. 아유,
음.
십만 원 내가 되는데, 예, 그렇죠.
적지 않은 돈입니다.
이런 분들은 대개 이제 단체나 주례협회에 소속된 상태에서 나가시거나 또는 이제 예식장에 소속된 분들로 이렇게 나가시는데
네.
네.
그거를 뭐 칠 대 삼 또는 육 대 사 이런 비율로 어, 이렇게 지급을 받게 됩니다.
음.
아, 제가 십만 원을 받으면
네.
네.
저를 소개해 주신 뭐 협, 소, 협회나 조직에 삼을 줍니까? 칠을 줍니까?
그 얘기는 좀 그런데요. 하여튼 <laughs> 이 주례가, 주례가 사실 따지고 보면은 수입보다는,
<laughs> 네. 네.
네.
수입보다는 그 지나온 좋은 그, 그 역사를 가진 분들이 잘 살아오신 분이 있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가 지금 돈을 따져서. 예.
이 부장님이 그러시면 안 되시는데.
<laughs>
<laughs>
하여튼 굉장히 주례를 뭐 수입도 수입이지만 굉장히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렇죠.
네.
젊은이들의 그 새로운 그 신생활 출발시켜주는,
네.
네.
그런데 내가 증인으로서 격려사를 한다, 주례를 한다, 그런 것도 있으면서 살아온 과정에서 그 겪어온 이런 것을 받쳐주는, 자,
네. 네. 네.
음.
자신감을 주는, 그 자긍심을 심어주는 그것이 주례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아무래도 네.
솔직히 수입 면에서는 좀 다루기 어려운 면이 있죠.
네.
음, 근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면 좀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수입 면에서는 좀 직업적으로 다루긴 어렵습니다만은 어, 괜찮게 어느 정도 어떤 그 직종을
네.
네.
가지고 있구나,
네.
네.
가해적으로 이것을 사회의 어떤 봉사하는 차원에서 또는
그렇죠.
음.
용돈벌이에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네.
네.
굉장히 좋은 직업이다. 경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아, 예.
경쟁률이 굉장히 높.
얼마나 보람이 있겠습니까?
네.
봉사하는 그런 기분도 들고.
그렇죠.
네.
예.
젊은이들이 새로, 새로운 그 생활을 출발시켜준다는 것이 어떤 큰 의미를 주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분들이 주말 같은데 뭐 두 번, 세 번 이 시장, 저 시장 다니면서 분주합니다만은
그렇죠. 네.
음.
남이 다 실적에
네.
그렇죠.
한편으로는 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한 그 자긍심을 갖고 주례사를 어떻게 하면 더 좋게 하지?
네. 아유.
굉장히 연구도 하고 아주 흥분하고 좋아합니다.
와, 뭐, 네.
아, 오늘 보니까 이제 오랜만에 부장님이 너무 관심을 가지시고 있는데 이렇게 관심 많으신 분들은 어디로 연락을 하면 되나요?
그렇죠. 우선 그 전문 주례협회를 통하시면 됩니다. 그 전화번호가 일오팔팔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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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육이육이 있고요.
네.
저희 대한은퇴자협회 타오름 주례단이라고 있습니다.
아.
음, 네.
거기는 서울 공이 사오육에 공삼공팔로
예.
네.
이렇게 연락하시면 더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예. 예. 이름이, 네.
한국주례전문인협회랑 타오름 주례단.
타오름 주례단.
네.
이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
타오름이 무슨 뜻입니까? 예.
타오름이라는 것은 저희 은퇴자협회에서 소위 전생애를 살아가는 우리 그 인간 과정을 어, 젊은 세대, 이십 대까지는 어, 해오름 세대, 중년을 물오름 세대, 이제
예. 네. 예. 예. 네.
음.
오십 이상을 타오름 세대라고 저렇게 정했습니다.
불꽃을 태워, 타오른다. 불꽃을 태운다.
그렇죠. 불처럼 태우다가 간다 이거죠.
<laughs> 마지막 열정.
그래서 그런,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런 세대가 이제 역할을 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마지막으로 이번 주 재취업 노하우 어, 준비하신 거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예, 이 전문 주례와 맞춰서 어, 한마디 하고 싶은데요.
네.
네.
은퇴는 결혼이다.
아, 은퇴는 결혼이다.
아, 오늘, 예, 오늘 직종과 어울립니다.
은퇴는 결혼이다 이렇게 얘기, 얘기. 그렇죠.
네.
이 결혼을 하고 나고 결혼을 하고 나면은요, 네. 결혼 전의 삶은 솔직히 서로 접거든요. 서로 접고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에게, 아내는 아내대로 아내에게 서로 이렇게 맞춰 나가는데요.
음. 네.
은퇴도 마찬가지로 은퇴 후의 삶을 자기의 그 삶에 맞춰 나가야 된다 이겁니다.
네.
음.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되도록
예.
네.
자신의 삶을 끌어안고 사랑하라.
네. 네.
은퇴는 결혼이다.
예.
이렇게 대머리가 되도록 그렇습니다.
검은 머리가 대머리가 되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대한은퇴자협회 주명룡 회장이었습니다.